송파구 오금동 건물은 삼 호선 오 호선 오금역에서 도보 팔 분 거리 이내이며 중대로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. 오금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오백십칠 점 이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이천백팔십구 점 구일 제곱미터이고 천구백구십이 년 건축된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북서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백구십오만 삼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오십일억 사천칠백육십구만 원입니다. 오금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사용목적은 사옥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백팔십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사공칠육입니다.